그래서
지금 생활하면서 유학 생활이 어떻게 많이 도움이 되나요?
일단 저 같은 경우는 거기 중국에서 국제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군대로 입대를 했는데 제가 이제 카투사를 지원을 했었는데 일단 카투단 지원하는 자격에 뭐 토익이나 토플이라든지 그런 영어 공인 시험이 있는데 그 점수 그 제한이 있는데 저는 이제 공부를 안 하고 시험을 봤는데도 이제 커트라인은 그냥 훌쩍 남겨서 일단 지원하는데도 되게 편했고 이제 카투사에 이제 입대해서 미군들과 같이 부대 생활을 하는데도 그 4년간 국제학교에서 다니면서 항상 됐던 회화라던가 뭐 문서 작업 이런 것도 이런 데 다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정말 무리 없이 그 미군 친구들도 저한테 되게 영어 막 잘한다고 그럴 때 약간 좀 유학생활 한 거에 되게 뿌듯하고.
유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조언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?
어, 물론 유학 가면은 한국인도 많이 없고 해서 한국 생각나서 한국인들이랑 되게 많이 친해지고 자주 놀고 그런 친구도 저도 제 주변에도 많았었는데 저는 되도록이면은 한국인이랑 놀지 말라는 건 아닌데 한국인들하고만 놀라고는 되게 추천 안 하고 싶어요. 왜냐면 저도 한국인이랑 노는데 항상 한국인들이랑 놀 때마다 뭐 외국인 친구도 몇 명 껴있어서 이제 영어로 대화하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견문도 넓어지고 언어적으로도 더 더 많이 배우고 그랬는데.
중국어는 어때요? 많이 늘었어요? 현지 생활하면서?
예, 제가 중국 국제학교를 추천하는 이유가 이제 영어도 배우면서 중국어도 배우는 건데 이제 학교 내에서는 영어를 배우고 뭐 밖에 길거리에서는 이제 뭐 식사를 한다던가 뭐 물품을 산다던가 슈퍼를 간다던가 그러면서 중국어 이제 중국어를 쓸 수밖에 없으니까 중국어 쓰고 또 중국인 학교에 중국인 친구도 몇 있었는데 그 친구들과도 친해지면서 이제 중국어로 대화 많이 나누다 보니까 이제 중국어가 많이 늘었죠.